만천입니다. 와, 보이십니까? 완전 독사입니다. 완전 독사. 놀랬습니다. 와, 이거 뭐야. 우와, 진짜 위험합니다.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. 채집은 항상. 이야, 이거 뭐야. 완전 독사입니다. 와, 진짜 무섭다. 와, 씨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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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이야, 진짜 무섭게 생겼습니다. 앞에, 와, 이거 보십시오. 삼각형. 우와, 진짜 무섭습니다. 진짜. 우와, 와, 와, 이런 거 밟으면 큰일입니다. 이야, 진짜. 와, 발을 진짜 잘 디뎌야 됩니다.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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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와, 씨, 야, 와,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와, 진짜 무섭습니다. 이야, 항상 채집은 조심해야 됩니다.